안녕하세요, 공백입니다. 오늘은 덱 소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오늘 소개할 덱은 바로 앞에 놓여져 있는 프랭키즈 덱입니다. 네, 프랭키즈. 정확히 말하자면 용사 프랭키즈인데요. 일단 이 덱을 지금 레시피를 소개하는 이유는, 저는 일단 경향이 이게 저번 달까지만 해도 1월 금제 뜨기 전까지만 해도 뮤를 3장까지 쓸 수 있어가지고 티어 덱에도 1tier까지 했던 덱인데 이걸 왜 뮤 제한 먹고 쓰냐. 그건 저는 바로 1tier일 때 1tier deck을 굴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좀 1tier에서 내려오고 나서야 좀 손을 대는 편이고, 맘만 먹었으면 프랭키즈 일단 소스는 다 있었거든요. 용사 파츠랑 프랭키즈 소스가 금제 먹기 전에도 다 풀로, 버틀러가 없긴 했는데 이거 그냥 싼 가격에 구할 수 있으니까 쉽게 구할 수 있는 덱이었는데 그냥 제 성향이 1tier deck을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. 그래서 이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럼 참고로 저는 옛날에 프랭키즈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, 프랭키즈 처음 나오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래도 이 프랭키즈를 굴렸거든요. 소환수를 채용해서도 굴려보고 그냥 순수 프랭키즈로도 굴려봤는데 그 당시에는 버틀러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좀 제대로 못 굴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굴린 시간도 얼마 안 되지 않아 지금 현재 제일 많이 공부하고 있는 덱이 바로 이 프랭키즈입니다. 그러니까 이 레시피는 아직 완벽해진 레시피가 아니고 계속해서 수정을 해야 하는 레시피예요. 그럼 바로 몬스터 소개부터 갈게요. 프랭키즈 펄스. 일단 프랭키즈는 패 한 장으로도 전개가 가능한 덱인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 프랭키즈 몬스터 중 한 장만 잡혀도 일단 전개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사실상 전개 초동이 되게 널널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펄스는 일단 그냥 공통효과 빼고 프랭키즈 몬스터의 융합 또는 링크 소재로 사용되었을 때 덱에서 프랭키즈 카드 한 장 묘지로 덤핑 효과, 구 덱에서 다른 프랭키즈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덤핑이 이따 보여드릴 두툴 나오기 전에는 얘가 나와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펄스가 일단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, 드롭도 뭐 마찬가지로 프랭키즈 몬스터 특성은 전부 다 같은 거니까 얘는 라이프 회복, 얘는 상대에게 500 데미지, 램프는 500 데미지고요. 마블드록은 패 한 장 제외하고 패 한 장 교환 효과인데, 솔직히 마블드록이 이 카드가 첫 전개 스타트를 얘로 했을 때는 약간 조금 덜 좋은 감이 있어요. 아무래도 얘는 프랭키즈 하우스 버틀러의 소재가 아닌 것도 있고요. 아, 제가 프랭키즈를 세비지 스트라이크 나오고 나서야 굴렸네요. 생각해보니까 마블드 록까지 나오고 나서. 프랭키즈 몬스터에 대한 소개는 크게 없을 것 같고, 그럼 이제 용사 파츠인 수견사 2장, 뭐 그리폰 라이더 1장, 이것까지는 뭐 그냥 평범하죠. 패트랩 라인으로는 우라라가 3장, 증식의지가 3장, 그 드롤 앤 로크버드와 이펙트 벨러를 채용했습니다. 패트랩 라인을 덱을 수정하면서 조금 늘릴 수도 있는 거고요. 일단 차근차근 설명해드리자면, 수견사는 일단 패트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아라메시아 의 카드를 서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. 그 용사 토큰이 존재할 경우 자체 패특소 효과, 그 자신 필드에 용사 토큰이 존재할 경우 덱에서 용사 토큰의 토큰명이 쓰여진 필드 마법 한 장을 고르고 필드존 앞면 표시로 놓는 효과가 있는데, 뭐 이거는 딱히 쓰지 않는 효과니까 패스. 그리폰 라이더, 이 친구는 용사 토큰이 존재할 경우 자체 패특소 효과와 마음 몬스터 효과, 퍼밍션 효과, 덱으로 되돌리고 발동하는 무효하고 파괴라서 계속해서 재활용이 가능한 굉장히 유용한 친구고요. 그 우라라 3장. 우라라는 일단 뭐 티어 게임 하려면 거의 안 들어가는 덱이 없다시피 꼭 필수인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후 증지도 뭐 필수. 그 후 드롤 앤 로크버드와 벨러의 채용인데, 벨러는 사실 빼도 돼요. 이 자리에 사실 파괴수 카드를 놓고 싶었는데 아직도 한국에선 상검이 그래도 꽤 있기 때문에 상검 토큰 뺏기 전에 이걸로 토큰을 못 뺏게 막으면 되게 괜찮을 수 있고, 드롤 로크버드는 티어 덱 상대로 되게 거의 모든 덱이 아프게 맞기 때문에 로크버드 한 장 채용했습니다.
구 마법 함정 라인인데요. 아라메시아의 의 2장. 아라메시아의 의는 일단 용사 토큰을 뽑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이기도 하고, 그 추가로 운명의 여로 카드, 이 친구를 만약 필드에 없다면 필드 앞면 표시로 놓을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강력한 카드 한 장으로 사실상 토큰 소환하고 또 카드 한 장을 필드에 깔을 수 있다. 되게 굉장한 카드죠? 뭐 어쩔 수 없이 두 장밖에 안 넣지만요. 기룡 드라코백. 드라코백은 일단 이 카드가 용사 토큰에 장착되어 있을 경우, 효과 몬스터 2의 몬스터에 장착되어 있을 경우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주인의 패로 되돌릴 수 있는데, 만약 제가 용사 토큰을 못 뽑는 상황에 있어도 프랭키즈로 토큰을 뽑고 나서 이 카드를 장착해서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주인의 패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해요. 하우스. 하우스를 처음에는 두 장을 넣을까, 또 옛날엔 두 장을 썼는데 하우스는 뭐 일단 뮤 나오고 나서 굳이 두 장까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초동이 너무나도 널널하기 때문에 굳이 두 장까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, 대폭주는 일단 융합 몬스터를 불러들이기에 굉장히 적합한 융합 소환을 그래도 하는 덱이기 때문에 대폭주가 없으면 안 될 것 같다 생각해서 두 장을 넣고, 옛날엔 그냥 소환수 섞어가지고 소환 마술도 쓰고 그냥 융합도 썼는데 지금은 융합 소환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대폭주만 융합, 대폭주랑 다른 카드 한 장으로만 융합을 해요. 프랭키즈 프랭크. 이 카드가 아까 말했던 토큰을 뽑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, 3장 돌리고 나서 한 장 드로우 효과까지 가지고 있기에 만약 되게 프랭키즈 자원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이 카드로 뮤 같은 거라도 돌려도 되고, 뮤는 근데 거의 안 돌리겠지만요. 그 두틀이라는 두들? 그 친구가 되게 많이 쓰이는데 그 카드랑 뭐 되게 부족한 카드들 돌리면 될 것 같네요. 무명자 2장. 무명자 2장도 뭐 필수죠. 말명자. 이건 상대가 패트랩 쓸 때 막아야 하고, 라이트닝 스톰. 라이트닝 스톰도 제대로만 걸려주면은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많이 사이드에 한 장 정도 더 넣고 싶은 카드예요. 근데 없어요. <laughs> 아, 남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최근에 프랭키즈에 쓸 패트랩이 없어가지고 패트랩 구입하면서 돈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없네요. 썬더드래곤 퓨전. 이 카드는 일단 묘지의 몬스터도 소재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번개족이거든요, 얘가. 그래서 이 카드의 소재 몬스터들을 묘지로 묻어놓고 나서 이 카드로 되돌리고 나서 버틀러를 뽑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카드. 이것 때문에 아마 아나콘다를 제가 채용을 했는데 되게 괜찮은 카드라고 볼 수 있고, 사실 네메시스 코리도를 넣어가지고 초내룡을 뽑을 수도 있는데, 다만 제가 지금 친구한테 썬더드래곤 파츠를 다 판 지가 오래돼서 초내룡이 없네요. 만약 있었다면 넣을 것 같아요. 원포원. 원포원 이거는 사실 빼도 됩니다. 그렇게 큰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는데 간혹 가다 보면은 뭐 전개를 좀 많이 하고 싶을 때는 원포원 쓸 때도 있어요. 포용 2장. 포용도 뭐 사기 카드죠, <laughs> 이 정도면. 그리고 신심. 뭐 요즘 용사 많이 보이니까 용사 토큰 나오는 거 막을 수도 있고 되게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해요, 신심도. 일단 메인 덱은 총 40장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이제 엑스트라 덱 보여드릴게요. 프랭키즈 하우스 버틀러 2장. 일단 메인 덱에 록 2에 3장의 몬스터 있죠, 프랭키즈. 그 친구 3장을 먹고 소환되고요. 릴리즈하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전부 파괴 효과, 참고로 상대 턴에도 발동 가능할 수 있고요. 굉장히 좋습니다. 그 이 카드가 만약 상대에 의해서 묘지로 보내졌다, 그럼 융합 몬스터에 의해 자신 묘지 몬스터 특수 효과까지 가지고 있기에 2장 채용을 했고요. 로켓. 로켓은 일단 이 카드 공격력, 이 카드가 융합소환 성공했을 때 공격을 1000 내리고 직접 공격 효과가 있는데 거의 안 쓰는 효과고, 릴리즈하고 나서 융합 몬스터에 의해 자신 묘지의 프랭키즈 몬스터 2장을 대상으로 그 몬스터들을 특수 소환할 수 있는, 만약 링크 몬스터를 뽑고 싶을 때 패에서 융합 소환하고 나서 이 친구를 분해시키고 나서 링크 소환한다 면 괜찮은 선택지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웨더. 일단 이 카드도 되게 괜찮은 점이 있다면은 자신의 프랭키즈 몬스터가 공격할 경우 상대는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마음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는 약간 앤틱기어스러운 효과를 가지고 있고, 상대 턴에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나서 자신 묘지의 프랭키즈 몬스터 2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는데, 이 효과로 특수 소환된 몬스터는 이 턴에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데, 다만 아쉬운 건 상대 턴에만 특수 소환이 가능하다는 점.
로어곤. 로어곤은 사실상 마음 전부 파괴 효과를 가지고는 있어도 자주 쓰진 않네요. 뭐 엘드리치나 함떡덱 만나면은 쓰는 정도? 인 것 같은데, 일단 뭐 마음 전부 파괴 효과 말고도 뭐 얘랑 약간 비슷한 케이스인데 얘는 몬스터 파괴, 얘는 마음 파괴인데, 링크 몬스터 얘는 아까 하우스 버틀러는 특수였던 반면 얘는 패로 회수 두들. 두들이 초반 전개의 핵심이고요. 프랭키즈 마음을 서치할 수 있고 릴리스하고 나서 자신 묘지 프랭키즈 몬스터 두 장을 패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. 바우바우는 일단 이 카드 링크 앞에 프랭키즈 몬스터의 공격력 1000포인트 올려가지고 뭐 근데 해봐야 액존 두 개 먹지 않은 이상 하나 정도 1000 올릴 수 있고, 뮤는 일단 그냥 초반 전개에 되게 괜찮은 카드고, 뭐 프랭키즈 몬스터 효과 쓸 때 대신에 필드 또는 묘지에 이 카드 릴리스 할 때 대신 필드 또는 묘지에 이 카드 제외 가능. 액세스 코드 토커는 일단 그냥 단순 깡으로 밀어붙일 때 좋고, 아폴로사는 퍼밍션 세울 수 있고, 유니콘은 필드의 카드 묘지로 보내는 효과, 아나콘다 아까 보여드렸던 썬더드래곤 퓨전, 링크 스파이더 토큰으로 가볍게 소환할 수 있고 괜찮은 카드죠. 떡개구리. 넵, 되게 괜찮은 카드입니다. 그럼.